안녕하세요. 우쟁우쟁이 삼성라이온즈 유니폼이 도착했어요. 자, 이제 언박싱, 언박싱 해볼게요.
우와. 언박싱 해볼게요. 뜯어보세요.
에이, 이게 이제 언박싱을 했으니 뜯어볼게요. 짜자란! 짜잔! 어? 구자욱!
몇 번이에요?
자, 구자욱 오 번!
구적, 구적 선수 오 번. 딱 똑바로 들어줘요.
구자욱 선수 오 번.
다섯, 다섯이요.
우와. 진짜 멋져요.
자, 이번에 제가 입어볼게요.
한번 입어보세요.
그럼 저, 저 공돌이를 벗어야 되는데. 개강한 소자후 시원하게 날려봐. 후. 진짜 멋지군.
뒤로 돌아보세요. 짠! 구자욱 선수 오 번 마킹했고요. 앞에 보세요. 느낌, 어, 느낌 어때요?
삼성이다.
삼성라이온즈 야구장에 왕, 온 느낌이에요.
우와. 입고 라팍 갈게요.
네?
삼성 바지도 있어야 되는데.
입고 라팍 갈 거예요?
네!
입고 응원하러 가겠습니다.
읽고 응원하러 가겠습니다.
안녕.
안녕!